안녕하세요. 화경사주 상담가 선음동입니다. 반갑습니다. 동방신기, 예전에 동방신기 멤버였고 지금은 뮤지컬 배우로 활동 중인 시아준수, 김준수님에 관한 신점 내용 남겨드릴 부분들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준수님 같은 경우는 뒤에 계신 조상, 어, 신점을 통해 바라봤을 때 뒤에 계신 조상은 순흥 안씨, 순흥 안씨의 성을 가진 할머니가 보이시는데요. 이 순흥 안씨의 조상 할머니는 고향이 경상북도 영덕군 축산면 칠성리라는 공간으로 나옵니다. 이 김준수님의 조상줄의 고향은 경상북도 영덕. 그래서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이 김준수님은 조상의 운을 많이 받으시려면 이 경북 영덕에 어, 좀 유명한 산이나 사찰이나 어, 그쪽에 가시면 조상의 운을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이야기 드리는 부분들은 정말 제가 요약해서 이야기 남긴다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담 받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더 어, 디테일한 스팟들을 알려드리는데, 김준수님 관련된 고향줄은 제가 이렇게 요약해서 알려드립니다. 김준수님 이 순흥 안씨의 혈통 안에서 우리가 안중근 의사 유명하잖아요. 이 안중근 의사, 이 안중근 의사도 순흥 안씨인데 김준수님의 팔자 안에는 이 안중근 의사의 혈통과 굉장히 동일해요. 안중근 의사의 팔자의 성질, 그리고 안중근 의사가 만나게 되는 배우자의 성질, 이런 부분들이 동일하게 내려옵니다. 우리 순흥 안씨라고 해서 다 같은 혈통이고 같은 팔자고 이게 절대 아니라 순흥 안씨 안에서도 그 줄기가 되게 다양해요. 다양한데 준, 김준수님 같은 경우는 안중근 의사의 그 관계성의 혈통의 한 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김준수님 같은 경우는 조상줄에 어, 공수를 받는 부분들은 뭐냐면 영이라는 숫자, 어, 영자가 들어가는 구간은 크게 이동을 해야 되는 이동수다라고 이야기를 어, 듣게 되는데, 이 영자는 무슨, 영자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그러니까 구십 년, 뭐 이천 년, 이천십 년, 이천이십 년, 이천삼십 년, 마지막에 영자, 끝자리가 영자 들어가는 연도에는 크게 이동을 해라. 이동수가 잡히는 자리다. 이동을 안 하면 그 안에 사고수나 막히게 되는 관재수나 여러 가지들이 순환이 안 됐을 때 독되는 구간이다. 그래서 이 영자가 들어가는 구간이 아주 크게 이동을 하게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김준수 님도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영자가 들어가는 구간, 그러니까 구에서 영자, 이 구간은 지금은 어쨌든 이제 다음 그 구간으로 따지면 이천이십구 년, 이천삼십 년 그 구간은 한번 크게 이동하는 구간이다 보니 그때가 이제 이사나 어, 어떤 터를 이동하거나 사람을 이동하거나 그렇게 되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구간에 이동이 없으면 나에게 사고수나 관재나 조금 안 좋은 흐름들로 독이 될 수 있는 구간이다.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준수님 같은 경우는 쌍둥이시잖아요. 올 이천이십오 년도에 김준수님의 형이 결혼을 했다라는 기사를 봤는데, 어, 김준수님과 쌍둥이 형과는 어쨌든 팔자의 성질이 동일해요. 그 형이 만나게 된 배우자의 성질이 곧 김준수님의 배우자와도 동일합니다. 이 부분들은 제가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에게 디테일하게 이야기 드리지만, 내가 유전적으로 만나게 되는 오행의 성질의 사람, 어떤 성질, 소위 이제 병화면 계수, 뭐 계수면 정화, 뭐 이런 예를 들면 그런 성질 안에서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나 병화야, 병화와 계수에서 태어난 사람이라면 내가 아버지 쪽의 병화의 성질, 어머니 쪽의 계수의 성질의 라인으로 태어난 사람이라면 내 배우자의 성질은 아버지의 병화거나 어머니의 계수거나 이렇게 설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 안에서 그 범위를 벗어날 수가 없는데, 어, 제가 항상 유튜브에 남겨드리지만 내 생년월일 그리고 내 배우자가 되는 생년월일의 팔자가 생일과 팔자가 다른 분들이 계세요. 그 팔자가 다르다라는 거는 내 일주 자리에 일간에 나라는 성질의 그 자리가 어, 진짜 생, 생년월일과 내 팔자와 어, 하루 이틀 차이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내가 만나게 되는 배우자는 정해져 있어요. 성질이. 사람이 정해져 있다기보다 성질이 정해져 있다. 김준수 님도 지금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는 결혼을 해야 되는 구간인 건 맞아요. 근데 어쨌든 결혼이 지금 안 된다면 이 김준수님의 지금 상황이 여자를 만나고 있는지 없는지 사실 그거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제 기준에는 지금 이 시기는 어쨌든 여성을 만나야 되는, 이성과 배우자의 성질을 만나야 되는 시기로는 가장 정확한 상황과 타이밍이에요. 김준수님 같은 경우는 어, 저는 느껴지는 건 구십칠 년생, 구십칠 년생, 천구백구십칠 년생 아니면 구십팔 년생의 여성이 지금 김준수님에게는 들어온 시기이자 타이밍이에요. 본인이 지금 만나고 있지 않다면 어쨌든 지금의 이 하반기로 진입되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하반기부터는 올해가 지나기 전에는 내가 만나야 되는 여성의 성질이 구십칠 년생, 구십팔 년생 안에서 들어와야 되고 들어올 거라 저는 느껴지는 부분들, 그리고 들어오지 않는다면 좀 아쉬운 부분들은 있어요. 이게 좀 애매모호하게 들리실 수는 있겠지만 김준수님은 지금 결혼의 운, 이성의 운이 들어오는 상황이 명확한 구간이다. 근데 합으로 봤을 때, 조상줄의 혈통으로 봤을 때는 본인은 구십칠 년생 아니면 구십팔 년생의 여성이 본인에게 합이 맞아요. 어, 저는 공수로 들리는 이 소리 안에서는 여성이 최씨거나 아니면 이씨. 근데 이 성질이 조상줄의 성씨일 수도 있고 표면적으로 이 여성분의 성씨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최씨거나 이씨의 여성이 들어온다. 저는 그렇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구십칠 년생이거나 구십팔 년생, 그 안에 배우자의 성질 최씨 아니면 이씨 성을 가진 여성이 나의 배우자의 어, 성질로 내 옆으로 들어오는, 들어오는 구간이다. 우선적으로는 저는 조상줄과 이런 조상의 고향줄, 그리고 안중근 의사의 혈통 줄이다. 그러면 이 안중근 의사와 연관성이 있는 공간, 경상북도 영덕군 이쪽에 뭐 사찰이나 산이나 좋은 스팟에서 스팟에 조상의 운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니까 바람을 쐬러 이쪽으로 가시는 거 좋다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야기 드릴 수 있는 아주 요약적인 부분이지만 지금의 상황에서 중요한 부분들 이야기 남겨드렸고요. 어, 어쨌든 뮤지컬 배우로서 가수로서 앞으로 더 좋은 에너지와 좋은 활동으로 팬들에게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